오경수 씨 왔다가 그냥 갔습니다.
왜 이렇게 안 깨어나시는 거죠?
수술은 잘 끝났는데 워낙에 체력이 약해지신 상태라 이겨내지 못하고 계십니다.
역시 그 수술하는 게 무리였던 거 아닐까요? 이대로 영영 깨어나지 못하시면 어떡하죠?
환자분 의지가 워낙 강하시니까 좀 더 기다려 봅시다.
의사 선생님 뭐라고 하세요?
같은 말씀만 계속하십니다. 하, 불안해 죽겠습니다.
어머니 지금 힘들게 싸우고 계실 거예요. 대표님하고 하신 약속 지키려고, 돌아온다는 약속 이번에는 꼭 지키려고 이 악물고 이겨내고 계실 거예요. 다 잘 될 거예요.
아이고, 너랑 나랑은 이게 무슨 인연이니, 응?
할머니, 이따가 숙제 노트에 도장 찍어주셔야 돼요.
<laughs> 그래, 알았다. 응.
아빠다. 아빠!
아유, 우리 유진이 잘 놀았어? 뭐하고 놀았어?
할머니 도와드렸어.
아유, 우리 유진이 다 컸네. <laughs>
너 나 좀 보자. 쌤이 만나봤어?
아니요.
하긴 얼굴 보일 낯이 없겠지. 그래도 나락밥 먹다 보니 양심은 생겼나 보다.
아휴, 어머니.
아휴, 너 어쩔 작정이야?
뭘요?
유진이 말이야. 언제까지 데리고 있을 거야? 아, 지 삼촌도 있는데 왜 네가 맡아 키워?
아휴, 저를 더 잘 따르잖아요.
아휴, 그렇다고 너랑 아무 관계도 없는데 네가 맡아 키워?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?
아휴, 유진이 가엾잖아요. 잘 좀 봐주세요.
내가 애 데리고 있기 힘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. 네 꿍꿍이가 불안해서 그래.
너 잘 생각해야 돼. 응? 책임지지 못할 정은 주는 거 아니야. 나중에 애만 힘들어져. 쌤이 나오면 돌려보내야 하잖아. 근데 지금 이렇게 잔뜩 정 주면 그때 가서 어쩔 거야? 너한테서 어? 떨어지려고 하겠어?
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제가 더 유진이한테 의지해요.
뭐?
저 유진이한테 위로 많이 받고 있어요. 유진이 없으면 웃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.
아, 아니, 너 지금 무슨...
아, 저 유진이 시켜야겠어요.
아, 아니, 예, 저... 아휴, 아휴, 나 정말 미쳐. 아휴.
환자분 깨어나셨어요.
정신이 드세요? 저 보이세요?
제 목소리 들리세요? 잘 이겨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저희 알아보시는 거죠? 저 정우예요. 저 보이시는 거예요?